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오늘은 여름 캠핑 필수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칠월 장마가 지나가고 팔월 정말 폭염이 어, 내리쬐고 있는 계절인데요. 정말 덥습니다. 캠린이나 또는 캠핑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서는 여름 캠핑 진행 시에 꼭 챙겨야 되는 필수템들이 많아요. 그래서 총 열 가지 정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텐트입니다. 텐트는 캠핑 시에 반드시 필요한 용품인데요. 여름에는 최대한 가볍고 그리고 수납이 간편한 그런 텐트를 추천드려요. 저희는 캠빌의 A 텐트를 들고 사용하고 있는데 어, 저희 텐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캠빌의 A 텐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엄청 미니멀하고 그리고 상하 좌우 전부 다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서 통풍이 잘 되어 있어요. 우레탄 창을 설치할 수 있어서 우중 캠핑 시에도 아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텐트는 이너 텐트가 면 텐트이기 때문에 잠을 자고 나서 결로도 없고 엄청 뽀송뽀송한 아침을 맞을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캠핑용품은 타프입니다. 타프는 반드시 여름철에 필수로 들고 다녀야 되는 캠핑용품인데요. 캠핑 시에 하늘에서 내리쬐는 햇볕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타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래서 타프는 반드시 하나쯤은 구매하셔야 되는 필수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서큘레이터입니다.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많이 활동을 하게 되고 땀을 많이 흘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그만 서큘레이터도 들고 다니시고 이렇게 큰 대형 서큘레이터도 하나쯤 들고 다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인당 한 개씩은 서큘레이터가 필요하실 거예요. 어, 그래서 꼭 인원에 맞게 한 개씩 챙겨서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이런 제품 하나씩 있으면 여름철에 아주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아이스박스와 워터저그입니다. 아이스박스는 뭐 밤켓, 레티, 그리고 여러가지 브랜드에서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자기한테 취향에 맞는 제품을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온도가 삼십 도에 육박하기 때문에 일 박 이 일이든 이 박 삼 일이든 반드시 아이스 쿨러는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하나씩 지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여기 보이는 워터저그. 워터저그 또한 정말 물을 많이 마시게 되거든요. 물을 꾸준히 섭취를 해줘야 되고 음식을 만들거나 또는 씻을 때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워터저그 하나쯤은 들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녁에 뭐 불멍을 하면서 시원한 맥주를 마시거나 또는 보드카를 마실 때 얼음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꼭 항상 들고 다니고 있는 필수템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모기 퇴치 용품입니다. 뭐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모기 퇴치 용품은 정말 많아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비오킬이라고 해서 어, 벌레나 또는 개미나 다양한 어, 해충들을 쫓을 수 있고 그리고 죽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들은 주로 어, 캠핑장에 와서 데크에 뿌리거나 주변에 돌아가면서 텐트 또는 사이트에 뿌려주면 해충들이 그 근처로 오지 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녀석입니다. 어, 그리고 흔하게 사용하는 에프킬라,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스틱형으로 나오고 있는 이런 모기향도 있어요. 사이트 곳곳에 비치해서 피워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는 녀석입니다. 이 제품은 서마셀인데요. 서마셀은 백패커들에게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이소가스와 결합해서 사용하고 상단 부분에 홍키바를 두 개 꽂아서 연소를 시키는 훈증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패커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고 야외 또는 오지에서 사용하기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샤오미의 전기 파리채인데요. 어, 말 그대로 주변에 보이는 파리들을 퇴치할 수 있고, 그리고 거치형으로 이렇게 꽂아서 상시 거치할 수 있게 전원을 켜서 스탠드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불멍을 할 때 스탠드용으로 설치해 놓고 고기를 먹거나 음식을 먹으면서 안전하게 캠핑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모기 퇴치 용품입니다. 어, 추가로 몇 개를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서머 패치라고 해서 아이들의 몸에 붙일 수 있게 패치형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음, 가장 일반적이면서 보편적인 모기 스프레이, 이런 것들은 몸에 어, 캠핑 전에 착착착착 뿌려주면 훨씬 더 안전하게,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철 모기 퇴치 용품 관련해서는 상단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김장백입니다. 어, 김장백은 우중 캠핑을 할 때 텐트나 또는 캠핑 용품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집으로 들고 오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이소나 또는 슈퍼마켓에 이런 김장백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나쯤 사서 카고박스나 캠핑박스 안에 넣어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는 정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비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로는 크록스하고 발목 양말이에요. 여름철에는 계곡에서도 놀러가고 물놀이도 많이 하실 텐데 그럴 때 항상 이렇게 발등에 있는 크록스를 정말 추천드려요. 우중 캠핑을 하거나 물놀이를 하거나 물에 대었을 때 아무래도 물이 잘 빠지지 않는데 크록스는 구멍이 있어서 물이 잘 빠지게 되어 있고, 그리고 팩 같은 거를 칠 때도 안정적으로 칠 수 있어요. 이렇게 발등에 있는 슬리퍼를 신어야 어, 안전할 수 있으니까 항상 안전에 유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크록스 같은 슬리퍼 하나 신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캠퍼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발목 양말인데요. 이렇게 발목 양말을 신어야 되는 이유가 모기 때문이에요. 어, 모기들이 저상 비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로 발등이나 발목에 모기를 많이 물리게 되는데, 발목 양말을 신게 되면 아무래도 모기들이 어, 발목을 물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쾌적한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름 캠핑 하실 때는 꼭 이런 뭐 크록스가 아니어도 됩니다. 크록스 말고라도 슬리퍼와 그리고 발목 양말을 하나쯤은 챙겨서 캠핑 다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바로 전기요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는 항상 사계절 내내 전기요를 들고 다니는데요. 전기요가 여름철에도 필요한 이유는 바로 뽀송뽀송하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여름철에는 정말 습도가 높은데 이너 텐트에서 습도를 잡아주면서 쾌적하게 그리고 뽀송뽀송하게 잠을 자기 위해서는 전기요가 필수입니다. 전기요는 고온으로 하실 필요는 없고 일 단에서 이 단 정도로 유지를 해 놓으시면 습도가 많은 여름철에 아주 쾌적하게 잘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꼭 추천드려요. 사계절 내내. 아홉 번째는 빨랫줄입니다. 어, 요렇게 빨랫줄을 항상 들고 다니시면서 여름철에 많이 빨래가 발생하기 때문에 빨래를 하나씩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랫줄은 보이시는 것처럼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이렇게 길게 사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빨랫줄을 많은 캠핑용품점에서 팔아요. 그래서 설치를 해서 이런 빨래들을 걸어주시면 여름철에 금방 마릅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반드시 필요한 제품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해요. 마지막 열 번째, 열 번째는 바로 우비입니다. 이렇게 우비 하나쯤은 항상 사계절 내내 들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름에 꼭 들고 다녀야 되는 게 뭐 장마도 그렇고 항상 비가 많이 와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우중 캠핑을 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름철에 반드시 들고 다녀야 되는 캠핑 용품에 대해서 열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뜨거운 여름에 항상 안전 캠핑 하시고 모두 즐거운 캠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